효진아.
아, 쟤를 찍어야지. 말벌, 말벌.
무서워.
얘를 가둔 다음에 밖에 내보내. 그 밑에 이렇게 쏙 넣어가지고 뭔지 알지? 어, 너무 무서운데? 어, 너무 무서운데? 너무 커.
크지, 말벌인데.
잠깐만, 죽일 순 없어. 뭔지 알지?
아, 죽이면 안 돼. 나 무서워.
쟤 갑자기 움직임이 멈췄어.
나 무서워, 효진아.
나도 무섭다고. 언니 움직임을 멈췄다니까? 움직임을 멈췄다고.
나보고 어떡해. 자나 보지. 쟤 피곤해서.
아씨, 어떡하지?
빨리 어떻게 좀 해봐. 너밖에 할 사람 없어. 소용이 없잖아.
알아. 아, 언니. 쟤 지금 약간 공격 태세라니까?
뭐? 그거 알아? 쟤 날아오르는 순간 다 난리 나는 거다. 잡아, 빨리.
아, 쟤 눈치 깠다고.
쟤가 눈치 깠는지 안 깠는지 어떻게 알아? 아, 빨리 잡아. 너 저러다 날아올라가지고 애들한테 위협이라도 되면 어떡해.
아, 눈치 깠다니까, 지금. 아, 얘 지금 공격 태세야, 지금 봐봐. 전투력 올라갔어.
아, 전투력 안 올려서 내가 가까이 가서 한번 찍어볼게. 기다려봐. 아, 무서워. 씨.
아, 나 쳐다보고 있잖아. 내가 이쪽으로 옮겼다고, 지금. 잡았어?
잡았어.
어떻게, 네 영상 어떻게?
세워라, 세워라.
아니, 어떡해.
어떡하기 뭘 어떡해. 빨리 내보내. 쟤 죽이면 안 돼.
이거 이렇게 해서.
할 수 있어. 효진아, 넌 할 수 있어.
이건 뭐야?
그 엄마 청소한 거야. 버리면 안 돼.
턱 있어, 어떡해.
<laughs> 난간에 부딪혔다. <laughs> 너 그 말벌 멀미한다.
아, 어떡해. 여기 턱 있어. 일로 갈까?
안 돼. 여기는 더 큰 턱이 있잖아.
여기 턱, 아니야, 여기 턱 없어.
신발장.
아, 진짜 짜증나 죽겠네.
아, 왜 꽃냄새가 유인 날라고? 얘 움직인다.
아, 소인아, 어떡해.
쟤 톡 소리 난다.
날아가려고 하나 봐. 오, 오, 와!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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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어, 여기 이쪽에 있어, 이쪽에 있어.
잘 잡어. 조심해. 날아오르는 순간 진짜 난리 나는 거야.
약간 좋았어.
컬링인가? 그거 쓱쓱쓱쓱 하는 거?
어.
선수 같다. 얘 너무 놀래가지고 아까 깜짝이야. 깜짝이야, 씨. 깜짝이야. 나뭇잎 보고 놀랬네. 나뭇잎이었어. 아, 깜짝이야, 씨. 우리 하늘이 놀랬죠. 자다가 놀랬죠. 자다가 놀랬죠. 놀랬죠.
일로 들어오는 건 아니겠지?
야, 뭐라도 좋으니까 일단 살려줘야 돼. 어떻게 해서든.
여기부터가 난간이라고. 근데 여기서 네가 해.
왜 거기서 나보고 하라는 거야?
언니 들어가서 이렇게 이쪽으로 가게끔.
아, 나 못해, 못해, 못해.
아, 어떡하냐고.
나 못한다고.
소인아!
날아오르려고. 쟤도 이제 비상해야 될 거 아니야.
아, 너무 무서워. 나, 아, 땀나. 잠깐만.
아니야, 기분 탓이야. 효진아, 너 잘할 수 있어.
아, 나 너무 무서워.
아니야, 잘할 수 있어, 효진아.
그냥 진짜 너무 무섭다니까?
아니야, 아니야, 너 잘할 수 있어.
아, 근데 나한테 날 달려들 것 같아.
이렇게 땀이 흐르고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은 초조해져만 간다.
일로 안 오겠지?
야, 나이를 먹어도 야, 벌 무서운 건 똑같다, 그치?
아니, 일로 막 방으로 들어오면 어떡해. 여기까지 왔는데.
할 수 있어. 나가게 본다고 얘가 어떻게 되지 않아.
어, 이 소리 나.
그래. 야, 하지마. 걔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토하면 어떡해. 할 수 있어.
얘 너무 화난 거 같아.
화 났지. 자기 위협받고 있는데 화 안 나겠냐? <laughs> 야, 그거 내 옷이. 야, 정색 나오게 하지 마라. 그거 내 옷이야.
왜?
내가 아끼는 옷이다.
이쪽으로 날라오면 안 되니까 이렇게 막아야 될 거 아니야.
으, 무서워. 으, 무서워.
갔어?
없었어. 어디?
아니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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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내 밑에 있잖아!
알았어. 좀, 네 얼굴이 더 무서워. 어딨어?
거기 있잖아, 거기.
아이고, 씨, 무서워. <laughs> 무서워, 이씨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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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,
아, 무서워. 갔어, 갔어, 갔어.
어디.
잘 가냐? 잘 가. 아이고, 무서워. 아이고, 무서워.
We are the world. 승리자.
<laughs> 야, 승리의 꽃 어디 갔냐? <laughs> 야, 너 너무 놀랐나 보지? 승리의 꽃 어디 갔냐? 라라라라, 따라.
오늘도.
한 생명을 살렸다.
난 안 죽여.
이야. 이제 본업에 들어가도록 해. 왜 남의 옷은. 야, 너무 놀랬다, 진짜. 그치? 야, 내가 그 말벌 내가 완전 잘 발견했지? 우리 애들 위협당할 뻔했잖아.
아니, 애들.
야, 이제 빨리 이거 다 갈아줘. 밑에 다 닦고. 오늘도 수고했어요. <laughs> 그래, 고생했다, 고생했어. 안 그래, 고생했다. 방철용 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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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<laughs> 오케이, 바이.